자, 유튜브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명예훈장 여러분들. 자, 요번에 진행해볼 직업 체험은요, 무려 무릉 칠십사 층 루나 서버에 아, 우리 아 최강 아델 우리 또 앵그리님을 또 모셔봤습니다. 아, 오늘 또 이렇게 자, 또 커뮤니티에 최근에 해방 유저분들을 또 모신다고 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또 최강 아델을 체험해볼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다시 한번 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델은 어, 되게 오랜만에 해방 아델은 처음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보스 타임 어택 검마솔플 어, 아델 이제 util nerf됐죠. Util 뭐가 너프됐느냐, 어, 여기 있는 이 다이크 사 차에 있는 다이크, 요게 이제 무적이 해당 공격의 피해를 무효한다. 어, 요거 있고, 그 다음에 이제 nobility, nobility가 이제 쉴드가 어, 너프가 좀 됐죠. 예, 딱 한 번인데 한 영 점 몇 초 정도 이제 뭐 된 것 같아요. 뭐 거의 캡틴의 데스 트리거 무적 정도. 아, 그렇게만 바뀌었는데 오늘 이제 아델 어떻게 바뀌었나 좀 체험 좀 한번 해보고, 플러스로 이제 검마솔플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 일단은 킬 세팅 끝났고 우리 아이템 공개와 함께 바로 이제 보스들 한번 가봅시다. Let's go. 아, 일단은 우리 초델이고요. 초델. 와우. 와, 아이템 일단 보자마자 오, 아이템 칸부터 일단 미쳤고요. 하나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펫은 이제 여러분들 공작도 되어 있으시고요. 그래서 스탯을 한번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보면은 스탯은 오, 블랙하트 기준으로 어, 칠만 육천 일단 달성하신 어, 지강아들 어마무시하네요. 와, 요즘에는 진짜 다 그냥 칠만 다 오천이 넘어요. 맡기시는 분들이 다 칠만 오천이 넘으세요. <laughs> 자, 어빌리티 그리고 재사용 십구 퍼센트, 상초뎀 칠 퍼센트, 법지 삼십칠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방무가 이제 구십일 점 칠칠. 네, 요거는 이제 길드 스킬로 좀 넘어가주는 부분인가. 유니온 한번 확인할게요. 유니온 유니온 방무 크뎀 보공 크아 챙겨 놓으셨네요. 아, 오랜만에 아델. 어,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자, 그럼 길스 쓰고 한번. 와, 스공 일억 일억 천오백. 전분 가자, 전분. 어, 아델 과연 몇 조가 나올까? 해방 아델입니다, 심지어. 자, 여기서 한번 인피니트로 올라가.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해방무적. 어, 해방무적 써주고. 자, 에프 오. 아, 이거 그때이 조금 늦어버렸다. 야, 근데 이러면은 해방일 때 쌉 편하긴 하네. 와, 극딜 좋아. 삼십이 조.
야, 자루게 나왔으니 사십 조였다. 자, 공중에서 평딜 내려오면 이제 또 다이크 준비. 오, 뚝배기. 하지만 인피니트 풀리면서 무적이요. 와, 역시 아델은 아델이다. 아델은 아델이다. 와, 분당 이십 조를 그냥 개꼴 잡아버리네. 와, 아니 오 분인데 벌써 더스케 피가 너덜덜. 심지어 지금 여러분들, 네, 완벽한 빡딜을 넣은 것도 아닙니다. 와, 자, 다이크. 그리고 이때 잠깐 피하면서 이제 노빌리티, 노빌리티 잠깐 대기. 그 다음에 요때는 또 스톰으로 주변에 잡몹들 정리. 와, 죽어요. 와, 잠깐만. 야, 옛날 노빌리티 그 위상이 아니긴 하네. 어, 노빌리티 너무 사기였어. 지금 생각해보면. 레즈링크 없이 지금 딜링크로 하고 있어갖고. 와, 따봉? 실질적인 딜 타임 같은 경우는 한 칠 분 삼십 초였죠. 눈 열리는 시간 일 분 대기한 거 이제 생각하면은. 어, 맞네. 그레이브. 잠깐만, 나 그레이브 안 쓰고 있었구나. 어, 아, 마커가 요즘 딜이 엄청 세졌네요. 그래요? 그러면 마커까지 한번. 자, 여기서 이제 제네무적까지. 와. 자, 마커도 한번 넣어줄게. 마커. 오, 마커 방금 딜 얼마나 온 거야. 잠깐만. 자, 마지막 Gathering Blossom 커! 몇 분이야? 육 분대 아니야. 육 분. 육 분 이십 초인가 여러분들? 와, 와, 해방, 해방 아들의 쿨감도 미쳤다. <laughs> 게이지 채워서 가보자. 자, 스임미. 자, 그레이브 꽂았고요. 자, 시드링, Gathering Blossom, 그 다음에 마커. 와, 강된다. 오케이, 좋아. 한 번 더 스택 유지. Gathering Blossom 한 번 더 오면은 끝납니다. 이거는 그냥 스톰 안 쓰고 이렇게 해도 <laughs> 아, 놀랍네, 놀라워. 일단 이제 극 엔드 스펙 이제 아들 형님들을 보면은 그냥 이제 길드 스킬 한 번에 그냥 모든 보스 다 잡을 수 있는 거야. 가자, 아들 겁마 솔플. 여러분들 유튜브 너프되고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 이거는 의지가 와, 몇 개 가까이인 거야 순식간에. 이렇게 하고 Gathering Blossom 조금만 더 넣자. 안돼! 아우! <laughs> 아, 난리 났다. 아, 난리 났다. 씨부레. 아, 아, 오늘 일 패에서 왜 이렇게 너무 망가져. 아, 너무 힘들어. 오늘 일 패가. 오늘은 진짜 일 패에서 데카 아예 안 까이고 한번 넘어가 봐야지. 아, 이게 안 까이는 게 좀 버거워. 이거지. 어, 까비. 하나 정도는 괜찮아. 끝내야 돼. 오케이. Not bad, not bad. Wow. Wow. 아, 너무 재밌다. 네, 미쳤다. 어, 원기 권등씨. 아, 죽었다. 아, 야. 아니, 이걸 어떻게 살아남은 거야. 꽃을 두 개를 쳐뿌리는데. 오! 오!
한 번 더. 자동회복 빵초 대충. 오야, 노빌리티. 와. <laughs> 안돼. 아, 다이크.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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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부레. 아, 이걸. <laughs> 아, 여기서 어떻게 침을 뱉냐. 아, 겁마. 하필이면 침을 존나 뱉었어. 아, 아, 아유, 진짜 개아깝네, 진짜로. <laughs> 아, 앵그리 형님. 한 시만 다시 한번 가보실까요? 예. 사실 아들 한 번 더 하고 싶었다는 게 한번. <laughs> 아, 또 다른 유행 깼어야 되는데, 아, 어떻게 일 틱으로 이렇게 아깝냐. 아, 네, 아들 다시 이렇게 하니까 이제 감 좀 잡힌다. 아들 건맨솔플 갑니다. 출발. 쇠뇌무적 바로. 아, 나이스, 잘 넣었다. 뭐야, 노블 안 썼네? 오히려 좋아. 이 패부터 쓴다. 아, 딜 너무 잘 들어갔네? 아이고, 아, 야, 다이크, 아, 쿨타임. 아, 살려야겠다, 그냥. 나대지 말자. 아, 죽는다. 아, 오히려 좋아. 잠깐만. 잘 걸었다. 나이스. 깔끔. 굿굿굿 나쁘지 않아요. 이제 데카 아예 안 까인다는 마인드. 이것도 이격딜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으네. 어, 탈출. 그냥 이제 쓸게요, 이건. 이제 쓰고. 안전제일. 좋아. 리필 할 만한 것들만 좀 리필할까? 아, 다이크 타이밍 잘 맞췄고요. 아, 너무 아팠는데 자동회복 좀. 나이스. 어, 뭐야. 아씨. 아, 그래도 풀딜 다 넣었다. 하필이면 또 쿨타임이다. 오, 야. 아, 난리 났는데? 아, 요렇게 플레이해야겠다. 차라리. 여기 훨씬 낫다. 한번 그냥 쓸게요. 아, 쓰는 게 맞아. 오, 그래 탈출. 아, 너무 많이 까였어 자꾸. 아, 왜 자꾸 까이는 거야. 플레이 방식이 내가 아델이 너무 옛날이다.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아, 씨. 아, 아낄 수 있다고 아껴지면은 제일 좋겠지만은. 그때 갑시다.
오, 요번에 좋은데. 바우스로 이제 좀 막아놓고. 어, 너무 잘 넣었어. 너무 잘 넣었어. 이대로 안정적으로만 딱 가주면 행복한데요, 그쵸? 어우, 야, 다행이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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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하나만 땅바닥에 그냥 떨어져서 까였다 생각하자. 오! <laughs> 야! 방금 감동실화네. 어, 잠깐만, 나, 나 이거 없는데 이제? 야, 소원빌기, 소원빌! 더 중앙으로 갔어야 되는데. 오! 오, 시원해. 오, 시원해. 아, 제발 의지. 아, 다행이다. 요! 뭐야, 미친놈들아. 야, 적당히 해야지. 아니, 이거 말 되는 거 맞냐, 이거. <laughs> 진짜 이건 어떻게 살았냐, 와. 아, 제발요. 사실 겁마 솔플 변수는 겁마 컨디션이라. <laughs> 얘가 오늘 아, 좀 봐줄까 하면은 데카 많이 남는 거고, 오늘 좀 빡치네 하면 데카 좀 빡세게 가는 거고. 아, 가겠구만. 엠블렘 재생 터졌네. 들어가자. 오케이. 오, 방금 판이랑 너무 비슷한데요, 여러분들? 다시 사 패 왔습니다. 그래도 몸 검은색 맞지? 검은색. 어, 야야야야야야. 아, 사 패가 제일 스트레스다, 진짜. 와, 씨, 어떻게 살았어? 자동회복! 자동회복! 노블리티. 어, 어, 노블리티 덕에 살았다. 와, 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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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씨. 아우. 버프가 간다. 극딜 이거 한 번 더 할 수 있다. 락극딜에 길드 스킵 하겠습니다. 아, 물약 먹어야 돼. 어우, 씨. 전사링크. 와, 전사링크 고맙습니다. 아이쿠, 아, 아, 아. 야. 빨리 써야 돼, 이거. 마지막 길스다. 엠블링크 한 번 더. 좋아요. 스톰까지.
한 번 더. 오, 노블리티 나이스. 와, 와, 길스 다 꿀 팔았다. 개꿀 팔았다. 노빌 사기 따봉. <laughs> 어, 역시 노빌리티야. 옛날에 실드 미치던 시절까지는 아니지만, 아, 근데 이제 힘이 빠진다. 어, 오, 아파요. 한 번 더 서. 나이스. <laughs> 뭐야, 연속 노빌리티 뭐냐고. 줄축까지. 와, 뭐야. 깨라고 판을 만들어주네 그냥. 아니야, 또 또 또 flag. Flag 멈춰. 아, 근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앵글리님. 제가 팔찌 좀 하겠습니다. 자, 노빌 먼저 키고. 어, 노빌 또 재사용이 터져? 뭐하는 거야 이거 뭐야. 가봅시다. 오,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케이. 이 스택도 완벽 유지죠. 아, 너무 달아. 아, 야, 노블 없는데도 방어막이 또 까인다. <laughs> 아, 진짜 쓰시다. 호잉이도 spec up해서 이렇게 되자고요. 아이고. 아, 진짜 불안하지 마 진짜 씨. 야, 나 이제 다음 그때로 와. 다음 그때로 와. 이번에 쟤네 모자 보니까 또 일이야. 이게 무슨 운명의 장난인가. 하자마자 아, 제발 노블리티 부탁이요. 호, 마무리 갑시다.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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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laughs> 아, 개딸이. 아유, 쉣. 다행이고요. 너무 떨렸고요. 아, 좋습니다. 우리 아들도 검은마법사 솔필. 아, 다이크 정말 다이크 바뀌고 운영을 정말 많이 바꿔야 될 것 같아. 와, 이제 약간 상위부스 하면서도 느꼈지만 이제 또 일 회 무적으로 바뀌었는데 한 영 점 삼 초 되는 것 같거든요. 요것만 이제 잘 이용해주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일단 여러분들 알은 깨면 안 되기 때문에 알은 이제 안 깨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십 분 정도 남았네요. 와, 아, 우리 또 앵글리님 또 맡겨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이제 블랙하트 시드링 기준 칠만 천팔백사십칠 아들 우리 앵글리님 계정 체험 이렇게 진행해봤고요. 여러분들 엄마 솔불 사십 분 역시 딜량은 빠방합니다. 아들 good. 자, 재밌게 보셨다면 우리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이만 유바.